첫 번째 동작 single leg stretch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린 씨 머리 이쪽으로 다리 쪽으로 해서 누워주실게요. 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tabletop이에요. 음, 구십 도. 반대쪽은 다리 그대로 들어서 사십오 도로 쭉 끌어올릴 거예요. 끝. 자, 어깨 한번 끌어내린 상태. 자, 태린 씨, 우리 두 손으로 여기 한번 다리를 한번 감싸듯이 잡을게요. 살짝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음. 일단 고개 내려놓고, 음. 호흡 먼저 마시고 내쉴 때 우리 갈비뼈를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상체 한번 올라와 볼게요. 후. 자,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자, 이 상태에서 근데 반대쪽 다리로 체인지를 한번 넘겨볼까요? 후, 그렇죠. 눈은 뜨고, 눈은 뜨고, 둘, 후, 후, 그렇지. 고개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상체는 고정이에요. 그렇죠. 넷, 후, 후, 좋아. 다섯, 후. 딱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여섯, 후, 후. 스탑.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아, 선생님, 시작부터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괜찮은가요? 음. 그럼 우리 조금 쉬운 동작으로 가볼까요?
어, 네, 네, 좋아요.
음, 좋아요. 자, 세린 씨 그러면 상체 살짝만 올라오셔서 음, 어, 그렇죠. 어깨 끌어내린 상태에서 어깨 아래 팔꿈치 일자, 그리고 손바닥 바닥 지그시 누를 거예요. 팔꿈치 조금 앞으로 올게요. 음. 자, 그리고 등이 너무 뒤로 밀리지 않게끔 일자 라인 딱 만들어주고, 그렇다고 너무 꺾이면 안 돼요. 자, 아까랑 다리 똑같이 tabletop 하나 만들어 놓고요. 반대쪽도 사십오 도 쭉 뻗을 거예요. 화이팅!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그렇죠. Good. 복부 딱 잡아놓고 상체 흔들림 일어나지 않게끔 후. Good. 좋아요. 눈 떠, 눈 떠, 눈 떠. 후. 다섯. 후. 후. 한 번만 더. 내쉬고 무릎 끝까지 펴고. 후. 스탑. 발 하나 내려놓을게요. 자, 이것도 너무 힘들다 싶으시면 자, 누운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아니, 네, 네.
상체 우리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다리만 똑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반대쪽도 사십오 도 쭉 들어갈게요. 자, 우리 여기서 복부 한번 잡아 놓을 거예요. 후, 어깨 한번 낮추고. 자, 우리 다리만 진행해 주시면 돼요. 다시 후, 후, 둘, 후, 셋.
선생님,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laughs>
자, 여기 세 가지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네.
후. 라스트 한 번만 더. 후. 스탑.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잘했어요.